그쪽으로 들어오세요.
여기 오른쪽이 너무 높아요.
그쪽은 괜찮았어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그치.
형 다리 여기 있어.
다리 밀려서 완전 이제
여기다 놔야지. 여기 삼거리에. 여기 이 많은 사람들 어떻게 하려고 그래? 빨리라고. 네? 이쪽에다 놓으셔.
아니 이미 좀 다 왔어요.
아니 왔어 여기 사람 솔직히 없다.
여기 올라가시면 바로 가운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에도 안 계실 거죠?
한번 뒤로 한번 오시는 게 어때요?
이거만 만드는 거 아니야?
어.
얼마나 많으시더라고요.
양쪽 통로 좀 옆에 좀 펴주세요.
올라갈 거예요.
네, 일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실 것 같아요.
열리 올라와야 돼. 열리 가운데로.
아, 예, 네네네.
여기. 뒤로. 열리 올라오셔야 된다고 열리. 이쪽으로 좀 비켜주셔야 돼. 아, 밀지 마시고요, 밀지.
거기 앉지 마세요.
나 밀지 마, 나 밀지 마. 나 밀지 마, 나 밀지 마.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점심시간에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희 국민의힘이 당진에서 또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여러분 당진의 정용선입니다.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당진의 삶을 정용선이 4월 10일부터 바꿀 겁니다. 여러분 정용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중요한 중요한 운명을 바꿀, 국가의 운명을 바꿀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반드시 이겨야 하고 반드시 이길 겁니다. 저희 당진에서는 정용선을 통해서 이길 겁니다. 정용선은 오랜 기간 공직생활을 통해서 국가에 봉사해온 사람입니다. 그 봉사하는 과정에서 언제나 공적 생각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공공선에 늘 봉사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국회에서 그 뜻을 펼치게 해주십시오. 저와 함께 펼치게 해주십시오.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정용선입니다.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가 아니고 정용선을 찍어주십시오. 정용선입니다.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책임감 있고 열심히 일하는 현실 속의 사람들을 대변하는 정당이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책임감 있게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뭐 아침에 누가 그러던데요. 제가 선거 끝나면 유학 갈 거라고요? 저는 뭘 배울 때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공적으로 봉사하는 일만 남아 있습니다. 저는 끝까지 제 말을 지키고 끝까지 공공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당진이 바뀔 겁니다. 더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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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진을 위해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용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정용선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저를 선택하는 길이 될 겁니다. 제가 끝까지 당진과 정용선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용선입니다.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책임감 있는 정치를 할 겁니다. 국제사회에서 인정받고 할 말하고 국익을 지키는 정치를 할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양안 관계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도대체 뭐 하는 소리입니까? 그거 없이 세계 질서 속에서의 어떤 역할과 정의의 편에 서지 않는 나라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습니까? 저희는 우리 윤석열 정부는 외교적으로도 필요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입니다. 중국에 끌려가지도 않는 사람들입니다. 특정한 나라에 끌려가지도 않고 오로지 대한민국의 국익만을 생각하는 외교 정책을 하는 정치 세력입니다. 저희를 지지해 주십시오. 저희가 대한민국을 세계 속에서 우뚝 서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당진이라서 그게 관계없는 말씀 같습니까? 아닙니다. 결국 그렇게 대한민국 속에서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 발전해야 당진도 발전할 것이고, 그리고 당진의 민생이 발전할 겁니다. 저희는 민생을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민주당은 민생을 얘기하면서 민주당이 민생을 챙기는 방법은 탄핵밖에 없습니다. 탄핵을 가지고 어떻게 민생이 챙겨집니까? 여러분, 우리는 민생을 현실적으로 챙기는 당입니다. 저희가 물가를 잡겠습니다. 저희가 여러분의 삶을 개선시키겠습니다. 저희가 지난주부터, 이번 주부터 1,500억의 물가 자금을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물가가 잡혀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부족하지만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대안을 마련하고 그걸 집행할 겁니다. 여러분, 저희는 책임감 있는 세력입니다. 그 책임감 있는 세력의 대표가 바로 여기 정용선입니다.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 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장동혁 사무총장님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 당진 땅에 지축이 흔들리도록 힘차게 국민의힘
지지합니다.
화이팅 한번 외칩시다. 국민의힘! 국민의힘! 국민의힘!
여러분, 정용선을 외쳐주십시오. 정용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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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4월 10일까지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할 이름 뭡니까? 정용선입니다. 바로 이 정용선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점심시간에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이 뜨거운 마음을 저희가 기억하고 더욱 무겁게 책임감을 느끼겠습니다. 저희가 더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용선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이 장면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저희도 여러분의 표정을 끝까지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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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당진 최고의 인물 정용선 화이팅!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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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서 다시 오겠습니다. 이겨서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